시민과 함께 다시 뛰는 울산, 3월 7일 목요일 울산시정뉴스입니다. 전국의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면서 마스크 착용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KF 인증마크가 표기된 마스크를 써야 미세먼지를 차단할 수 있고 마스크를 재사용하면 본래의 미세입자 차단 기능을 유지할 수 없다고 합니다. 또 외출 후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로 몸속 미세먼지를 빨리 배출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 농업기술센터의 농기계 임대사업소 북부분소가 문을 열었습니다. 동구와 북구 지역 농업인이 농기계를 임대할 때 느끼는 불편함을 해소하고 농기계 원거리 운송에 따른 안전사고 예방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6일 북구 무룡동 달곡 입구에서 울산 농업기술센터가 농기계 임대사업소 북부분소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농기계 임대사업소 북부분소는 면적 900제곱미터 규모의 보관창고와 사무실 등을 갖추고 있으며 임대 농기계는 28종 72대, 부대 장비는 3종 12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농기계 임대는 울산에 주민등록을 두고 직접 영농에 종사하는 농업인이 농업인 안전공제 가입 증명서를 가지고 직접 방문 또는 사전 전화 예약 후 내방하면 됩니다. 중소기업 스마트 제조혁신 전략의 하나로 설치된 울산 스마트 제조혁신센터가 현판 제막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갑니다. 지난 6일 울산 스마트 제조혁신센터가 송병기 경제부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현판식을 진행했습니다. 스마트 제조혁신센터는 중소기업이 스마트 공장 구축 과정에서 겪게 되는 문제를 현장에서 밀착 지원하며 신청 접수와 같은 전반적인 보급 업무뿐만 아니라 컨설팅과 교육, 기술 개발 등을 전방위로 지원합니다.
목회가 내린 가운데 여러분들 이 자리에 반갑습니다. 다시 희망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스마트 공장 보급 및 확산을 위해 기관
한편 정부는 스마트 제조혁신센터를 통해 스마트 공장 구축을 희망하는 중소기업들을 지원해
대표님들께 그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까지 스마트 공장 3만 개를 구축한다는 구상을
제가 예비 소개를
사실 고민을 했었습니다만
세웠습니다. 제7기 울산시 공무원 노동조합 출범식이 타 광역시도 공무원 노동조합 위원장과 조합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지난 6일 시청본관 대회의실에서 송철호 시장과 황세영 시의회 의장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7기 울산시 공무원 노동조합 출범식이 개최됐습니다.
성실한 노동자의 인권
이날 행사에서 제7기 노조 간부들은 핸드 피켓을 들고 노사 간 소리내고 듣고 함께 고민하며 소통을 중시하는 분위기 조성을 위해
함께 노동운동의 첫발을 내디뎠습니다.
정작 우리 공무원은 수십 년간 노동자의 인권을 또한 시민을 위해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의 귀중한
함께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임순택 위원장은 출범식에 앞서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면서도 근로자인 우리 공무원의 일과 가정이 행복하도록 노력할 것이며 이것이 시민에게 더 많은 양질의 행정
직판 노조를 만들겠다는 굳은 의지의 출범사였습니다.
하면서 민주노조도 노동 1987년.
서비스로 돌아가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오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어린이를 위한 체험 전시 아트 디스커버리전이 8일부터 24일까지 울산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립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에서 청소년의 정서 함양과 건전한 예술문화를 책임지는 시립 청소년 교향악단과 합창단 단원을 모집합니다. 대학로 최고의 반전 로맨틱 코미디 연극 그녀를 믿지 마세요가 울산 CK아트홀을 찾아옵니다. 올해 작가 개인전에 선정된 참여 작가들의 기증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 전시를 3월 30일까지 울산문화예술회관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가 건설되면 울산의 교통 숨통이 확 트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시 뛰는 울산을 기대하며 이상으로 울산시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